왜 어떤 사람의 얼굴은 검버섯으로 덮여있고 다른 사람의 얼굴은 완전히 깨끗합니까? 의사가 진실을 말했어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검버섯은 노인들에게 나타나는 플라크이며 이 플라크는 갈색 또는 검은색입니다. 노인들, 특히 햇볕에 많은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은 얼굴에 갈색 색소가 포함된 다양한 크기의 작은 반점이 생기는 경향이 있는데 이는 검버섯입니다. 검버섯은 일반적으로 체내 각질세포의 대사가 느려 표면에 쌓이게 되며 동시에 세포 내에는 많은 색소 입자가 축적되어 육안으로 보이는 검버섯이 형성됩니다. 임상적으로도 이십 대 삼 대 젊은 남성, 여성에게도 검버섯이 나타나는데 이는 각자의 신진대사, 식습관, 생활습관과 관련이 있다. 그러므로 검버섯은 노인들에게는 특허가 아니며 젊은 사람들도 조심하지 않으면 검버섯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검버섯이 암으로 발전할 수 있나요? 의사, 검버섯이 암으로 발전할 수도 있지만 확률은 극히 낮습니다. 검버섯은 일반적으로 암으로 발전하지 않는 일반적인 양성 피부 병변입니다. 하지만 긁힘, 화학적 부식 등 외부적 악영향으로 인해 검버섯이 자주 자극되는 경우 또는 검버섯이 반복적으로 궤양을 일으키고 오랫동안 치유되지 않은 상태로 방치되면 암으로 발전하여 기저세포암종 등의 피부암으로 발전할 수도 있으나 이러한 일이 일어날 확률은 극히 낮습니다. 왜 어떤 사람의 얼굴은 검버섯으로 덮여있는 반면 다른 사람의 얼굴은 깨끗합니까? 의사가 진실을 말했어요. 일. 연령 요인. 나이가 들수록 신체의 여러 기관의 기능이 점차 쇠퇴하고 피부의 생리적 기능도 점차 쇠퇴하여 흔히 검버섯이라고 불리는 지루성 각화증이 생기기 쉬워집니다. 이. 유전적 요인. 우리 모두 알고 있듯이 유전적 요인은 매우 강력하며 유전은 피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관련 임상 연구에 따르면 검버섯의 출현은 유전적 요인의 영향도 받으며 부모에게 검버섯 문제가 있으면 자녀에게 검버섯이 생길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삼. 나쁜 습관. 어떤 사람들은 젊을 때 검버섯이 생기지만 이는 건강이 좋지 않다는 징후이며 종종 잘못된 식습관, 운동 부족, 늦게까지 깨어있는 것과 같은 요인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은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피부 표면의 혈관이 일찍 막히게 되고 피부세포에 영양분을 조기에 공급하지 못하여 검버섯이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사. 해독 능력이 약하다. 나이가 들수록 신체의 해독 능력은 점차 약해지며 체내에 독소와 노폐물이 쌓이면 피부에 나타나게 되고 검버섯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나 눈에 띄는 점이나 주름 없이 얼굴이 유난히 깨끗한 사람도 있는데 이는 젊었을 때의 피부를 유지하는 것과 관련이 있을 수 있으므로 체내 독소가 제때 배출되고 검버섯이 생기지 않습니다. 검버섯을 예방하는 방법은 몇 가지만 잘하면 나이가 들어도 검버섯이 생기지 않습니다. 일. 올바른 자외선 차단. 검버섯의 출현을 줄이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태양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특히 더운 여름에는 실외 환경 온도가 높고 자외선 강도가 높기 때문에 장기간 피부에 노출되는 것이 좋습니다. 태양은 단시간에 일광화상, 태닝, 심한 발한을 유발하며 또한 반점 형성을 가속화하기 쉽습니다. 피부 관리에 신경 쓰시는 분들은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게 사용하시겠지만 자외선 차단복을 입거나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거나 양산을 착용하거나 강한 햇빛이 강한 곳에 장시간 있지 않도록 노력하는 등 자외선 노출을 예방하는 방법은 많습니다. 햇빛. 이들은 피부를 더 잘 보호하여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 다이어트 예방. 비타민씨와 비타민 E를 보충하고 색소를 희석시키는 효과가 있는 신선한 야채와 과일을 더 많이 섭취하세요. 아침 저녁으로 우유, 산양유, 레몬, 꿀물을 마시고 밤에 잠자리에 들기 전 따뜻한 우유 한 잔을 마셔도 숙면을 돕는다. 주로 신체의 영양을 보충하는 데 사용되며 영양이 신체 메커니즘에 도달하여 노화되지 않고 일반적으로 검버섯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삼. 얼굴 운동을 정기적으로 하라.
검버섯을 예방하려면 삶의 모든 측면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특히 안면 운동을 많이 해야 하며 껌을 자주 씹는 것이 좋으며 식사 시에는 천천히 씹는 것이 가장 좋으며 이렇게 하면 안면 근육의 움직임이 충분히 촉진되고 얼굴의 국부적인 혈액순환이 개선되며 피부 신진대사가 좋아져 외모가 나타나는 것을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사. 기분을 행복하게 유지하세요. 정신적 스트레스가 너무 크면 검버섯이 빨리 생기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며 행복하게 해줘야 검버섯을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습니다. 검버섯은 오십 세 이후 생기기 쉽습니다. 색소 침착을 예방하려면 이 네 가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세요. 일. 흰무. 무에는 식이섬유와 기타 미량원소가 풍부하여 체내 쓰레기 독소의 배설을 촉진하고 체내 색소 축적을 방지하며 검버섯 형성을 개선하거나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무에는 수분도 많이 함유되어 있어 오십 세 이후 여성의 경우 무를 적절히 섭취하면 수분 보충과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샐러드 드레싱이나 수프 등에 활용해도 좋습니다. 건강에도 좋습니다. 이. 대추. 얼굴에 검버섯이 늘어난 중 노년층 여성의 경우 붉은 대추를 섭취해 증상을 완화할 수도 있다. 검버섯 억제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붉은 대추를 물에 담그는 것이 모든 사람에게 권장됩니다. 삼. 토마토. 토마토는 잡티를 제거하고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는 비타민씨와 라이코펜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토마토를 정기적으로 먹으면 멜라닌 생성을 조절할 수 있지만 공복에 먹으면 복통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주의하세요. 사. 키위 과일.
과일의 왕이라 불리던 키위는 비타민씨가 풍부해 피부 미용에 탁월한 효능이 있어 잡티가 생긴 뒤에도 키위를 많이 먹으면 피부가 탄력있고 윤기있게 가꿔진다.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반점을 미백하는 목적도 달성할 수 있으므로 정기적으로 키위 과일을 섭취하는 것이 매우 좋은 방법입니다.